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모양을 보면은 이 흑돌 여섯 점이 위태위태합니다. 그래서 흑은 이 돌을 이제 살리기 위해서 보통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이렇게 백 한 점을 끊어 잡는 건데요. 요거는 그냥 백이 가만히 이어가지고요. 이 다음부터 흑이 이렇게 두어도 이제 살 수가 없습니다. 뭐 물론 이제 흑이 끊을 때 이렇게 두면은 바로 흑이 패를 들어갈 수가 있지만 백이 있는 수로 아무것도 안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흑이 어떻게 두면 살리느냐, 이게 아주 재미난 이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둬야 될지, 예. 아, 그렇다고 이걸 이제 포기하기엔 너무 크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살려야 될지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태는 정말 기가 막힌 이러한 맥점이 숨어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흑이 살릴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끊는 게 안 되니까 흑은 뭔가 백 모양을 이제 잘 공략을 해야 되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쉽-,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니에요. 만만하지가 않다. 뭐 이런 거를 이제 끼워도 백이 단수 치고요. 흑이 이으면 이렇게 백이어서 연결을 해버립니다. 음, 그래서 흑이 또 뭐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런 거 이제 젖히는 거 이런 게 있는데요. 백이 막아주면은 이렇게 두고요. 따내면은 뭐 단수를 치겠다 이것입니다. 물론 근데 이것도 안 돼요. 근데 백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손해보지 않고 더 쉽게 잡는 수가 있으니까 바로 이렇게 호구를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젖히는 것도 안 되는데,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뭐냐면은 어떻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그냥 살기는 이미 틀렸고 너무 어렵잖아요. 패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패를 만들 수 있냐 이거죠. 자, 그 이제 첫 번째 수는 바로 흑이 요렇게 이제 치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백의 응수를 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꽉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문제는 뭐가 중요하냐면 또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장면에서 흑이 여기 중앙을 하나 먹여쳐야 됩니다. 요걸 또 안 먹여치면 큰일 나게 되는데, 그럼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요. 흑이 이렇게 젖히는 거죠. 만약 이 상황에서 이제 백이 덜커덕 이거를 끊으면은요, 찌르고 나올 때 단수 쳐가지고 이 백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먹여쳤을 때요, 너무 넘어갈 때 백이 여기 두는 수가 있는데 이건 이어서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요거는 이제 만약에 패를 질 경우에 흑이 이것도 이제 팻감으로 하나를 쓰거든요. 이렇게 두고 따낸, 따낸 다음에, 따낸 다음에 패를 질 경우에 요 백도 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백도 무지하게 패 부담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백이 끝까지 잡으러 가는 수는 이쪽으로 이어서 이제 수상전을 가겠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흑이 이거를 잇고요. 백이 막고 흑이 이렇게 이어버리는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흑 뒤에서 이제 흑수를 줄이면요, 단수 치고 이을 때 빠지고요. 막으면 단수 쳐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요 형태가 아주 멋진 문제인데 이거를 치중하고요, 이을 때 먹여쳐야 됩니다. 그리고 또 백이 이렇게 이제 빈삼각으로 이렇게 버티는 수도인데 이 수도 이제 만만치 않은 승부수예요. 하지만 이때는 흑이 여기를 끊고요. 백이 단수 치면은 요렇게 패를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은 끝까지 흑돌을 잡기 위해서 요렇게 두는데 이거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거를 그냥 찌르고요. 이을 때 요렇게 그냥 먹여쳐 버리면 아주 깔끔합니다. 따내면은 이제 넘어가지고 이거는 이제 자충이 되니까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죠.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젖히는 것도 있는데, 그럼 백이 단수 치고요. 먹여치고 따낼 때, 물론 이게 흑이 팻감이 아주 많다, 팻감이 좀 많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패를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때 상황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문제 이제 핵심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요 흑돌이 흑돌 여섯 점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제 흑이 여기를 끊어가는 거는 안 되고, 끊어가는 거밖에 없어 보이는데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선 무조건 이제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띄우는 한 수밖에 없는데, 백의 응수는 이제 두 가지가 있다 이거죠. 이때 이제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흑은 먼저 먹여치는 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이제 방, 바로 제가 뒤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먹여치고 이렇게 넘어가고요. 단수 치면 찌르고 막을 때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는 이제 백이 잡힙니다. 그래서 백도 이제 이어서 패를 해야 되는데요. 이 패는 흑이 패를 하다가 뭐 팻감 하나 쓰고 이렇게 따내면은 백의 부담이 무지하게 커져가지고 이 패는 이제 백이 백도 부담이 큰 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흑이 이걸 왜 먹여쳐야 되냐 이러면은 흑이 그냥 이거를 넘어가잖아요. 그럼 뒤에서 끊어, 흑 한 점은 이제 끊어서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이렇게 먹여치면은 백이 따내주면 물론 이제 찌르고 이걸 단수 쳐서 촉촉수로 잡을 수가 있는데, 이때는 백이 뭐를 두느냐, 여기를 잇고요. 이으면 흑 한 점을 따냅니다. 이러면 이제 백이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뭐냐, 백이 이을 때 흑이 먼저 반드시 이걸 먹여치고 젖혀서 패를 해야 된다 이거고요. 또 백이 필사적으로 두는 게 빈삼각으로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두면은 흑이 뭐를 두느냐, 바로 여기를 콕 끊어버리고요. 물론 백이 이제 단수를 치면 여기서 패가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이제 백이 이렇게 이으면 흑이 찌르고 먹여치고 이렇게 젖히면 자연스럽게 이 흑돌들이 넘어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날씨도 더우신데 여러분들 항상 이제 이 강남바둑의 쉬운사활 이 시리즈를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